Obi-Wan, may the Force be with you.
Goodbye, old friend. May the Force be with you.
May the Force be with you. 이말을 들어보신분들 많을겁니다. 바로 스타워즈에 나오는 말인데요. Good luck, 뭐 행운을 빈다, 무운을 빈다 이런 의미로 영화상에서 쓰이는 말입니다. 자, 이 대사 한마디 때문에 미국에서 기념일이 하나 생겼는데요. 오늘은 거기에서 알아봅니다. 가보시죠. 예! 이것이 미국이다. 안녕하십니까. 미국의 흥미로운 기념일도 알려드리는 이것이 미국이다의 제임스입니다. 미국인의 스타워즈 팬덤과 사랑 뭐 어마무시합니다. 뭐 두말하면 잔소리죠. 자, 그 이유는요, 스타워즈 영화에는 미국인의 모든 것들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. 미국인의 역사인 서부개척시대, 미국인이 채택하고 있는 공화정 정치, 미국인이 참전한 세계 1, 2차 세계대전, 그리고 미국인들이 숭앙하는 영주의, 이런 모든 요소들이 이 영화에 녹아내려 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미국인들은 스타워즈를 미국의 신화처럼 생각하고 있습니다. 참고로 곧 한국의 이정재 배우가 출연하는 스타워즈 드라마가 나온답니다. 해당 영상이 있으니까 관심 있으면 나중에 꼭 보시기 바랍니다. 위에 링크 걸어드릴게요. 자, 5월 4일 이날은 미국 사람들에게 기념일이 아닌 기념일입니다. 사실 법정 휴일은 아닙니다. 미국은 법정 휴일이 별로 없는 나라긴 합니다. 불쌍해요, 우리. 자, 하여간 이 날은 미국인들에게 매우 특별한 날인데요. 바로 스타워즈 데이기 때문입니다. 자, 왜 이 날짜를 기념하게 되었냐면요. 스타워즈에 자주 나오는 대사, 뭐 이제는 캐치프레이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. May the Force be with you. 요거를 소리 나는 대로 May the 4th be with you. 뭐 이런 식으로 말장난 하는 데서 유래가 되었습니다. 자, 이게 왜 언어 유희냐면요. 5월에 May, 그리고 만약 할 때 maybe 할 때 may가 같은 스펠링입니다. 그리고 소리가 같죠. 그리고 날짜인 4일을 지칭하는 4th, 그리고 스타워즈의 미지의 힘을 의미하는 force가 소리가 비슷합니다. 그래서 한국말로 이것을 직역을 하면 5월 4일이 당신과 함께 하길, 이 정도로 직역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 기념일은요, 루카스필름이 스타워즈 프랜차이즈를 가지고 있을 때 옛날이죠. 공식적으로 제정하진 않았어요. 하지만 그 팬들이 이 휴일을 기념하기로 결정을 합니다. 자기네들 마음대로요. 월트 디즈니 컴퍼니는요, 이를 따라서 이 날을 공식적으로 스타워즈 기념일로 채택하기로 합니다. 그리고 기념하기 시작하죠. 사실 안타깝게도 이 5월 4일의 의미를 처음 부여하기 시작한 것은 미국인들이 아닌 다른 나라 사람들입니다. 조사한 바에 의하면요, 이 문구가 처음 공식적으로 기록된 것은 미국이 아닌 영국입니다. 이 문구가 처음 사용된 기록은요, 1979년도 5월 4일 마가렛 대처, 마가렛 대처죠. 영국 총리, 옛날의 총리입니다. 왕년에.
이 여자분이 그 총리로 선출된 바로 다음 날이었어요. 그녀의 정당인 보수당은요, 이브닝 뉴스에 축하 광고를 하나 게재를 하는데요. 그 광고의 카피가 이겁니다. May the Force be with you, Maggie. Congratulations. 요렇게 축하 광고 메시지를 게재합니다. 뭐 뜻은 뭐 5월 4일이 당신과 함께하길 바래, 매기 축하해, 뭐 이거죠. 참고로 첫 번째 스타워즈 에피소드인 그 A New Hope, 새로운 희망이 바로 2년 전인 1977년도에 개봉을 하죠. 그래서 보수당이 이 영화를 보고 패러디를 한 것인지 아닌지 거기에 대해서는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. 하지만 그 공식적으로 미디어에서 May the Force be with you를 썼던 것이 이 축하 광고가 최초인 것이죠. 더더욱 안타깝고 흥미로운 사건은요, 2011년도에 있었습니다. 캐나다 온타리오주의 토론토 언더그라운드 시네마라는 그 영화관에서 2011년 5월 4일 세계 최초로 organize, 조직화된 그 스타워즈 데이 축하 행사가 열렸습니다. 미국인들은 또 한 발 늦은 것이죠. 캐나다 사람들이 먼저 축하 행사를 열었습니다. 하여간 그 미국 사람들은 이것을 보고 절치부심하기 시작합니다. 아, fire! 분노가 우리가 먼저 해야 되는데! 그래서 이날을 특별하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기 시작합니다. 해마다 그 5월 초가 되면요, 미국 바빠집니다. 미국의 뭐 대형 백화점들이나 월마트, 코스트코 같은 뭐 할인점, 아니면 뭐 아마존, 이베이 이런 온라인 store에는요, 스타워즈 관련 상품들이 쫙 깔리기 시작하고 막 불티나듯이 팔리기 시작합니다. 지금 뭐 디즈니 플러스에서만 볼 수가 있지만 예전에는 케이블 방송사에서 스타워즈 마라톤 해서 스타워즈를 그 순서대로 쭉쭉쭉쭉쭉 계속 방영을 해줍니다. 자, 5월 4일 당일날은요, 사람들이 회사나 학교에 스타워즈 costume을 입고 가도 아무런 제재를 받지 않습니다. 다 이해해줍니다. 그리고 사람들끼리 서로 인사를 할 때는 hi 하지 않고 May the Force be with you 이렇게 인사를 해도 이상하지 않은 날이죠. 그리고 이날 전 세계의 디즈니랜드나 디즈니 월드에서는요, 스타워즈 데이 관련 행사를 공식적으로 열고 있습니다. 2013년부터요. 그리고 대통령이나 유력 정치인들도 이날에는 스타워즈 관련 조크를 한다든지 방송에서, 아니면은 social에 포스팅을 할 정도로 대단하게 챙기는 날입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한국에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본인이 스타워즈 찐팬이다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5월 4일을 한번 나름 즐겨보심이 어떨련지요. 자, 오늘도 흥미로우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!